안녕하세요, 스마일살림입니다. 오늘은 수납 제품과 정리에 필요한 다이소 제품을 가지고 왔어요. 그리고 플러스 알파로 영상 끝에 다이소 조화로 곧장식하는 영상 준비했으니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이소 제품 다섯 가지를 소개 시작합니다. 첫 번째 제품은 실리콘 트레이입니다. 국자나 밥주걱을 사용하다 거치해 둘 수 있는 트레이가 필요한 적 있으시죠? 그렇다면 실리콘 트레이를 사용해보세요. 이십이 센티미터의 타원형으로 유연하게 구부러지는 실리콘 재질입니다. 지난번에 리뷰했던 실리콘 조리도구 받침은 요리하다 잠깐씩 국자를 놓고 사용하기 좋았는데 이 제품은 평평한 구조라 국자뿐만 아니라 수저 젓가락을 놓기 편하고 밥주걱이나 뒤집개를 사용하고 잠깐 올려두기 좋아요. 욕실에서 욕실용품을 바닥에 바로 올려두면 물때가 끼는데 실리콘 트레이에 올려주고 세면폼이나 욕실용품 올려두고 더러워지면 실리콘 재질이라서 바로 세척하면 깨끗해져서 편하고 책상 위에 어지러진 필기도구 올려두기 좋고 현관 선반 옆에 트레이 올려두고 차키 올려두면 깜빡하지 않고 집어서 나가기 편해요. 실리콘 재질이라서 열탕 소독이 가능하므로 더러워지면 열탕 소독 후 사용하면 돼요. 이 제품은 주방에서 음식 만들다 주걱이나 국자로 인해서 주변이 더러워진다면 추천합니다. 두 번째 제품은 접시 스탠드입니다. 주방에서 많은 양의 접시를 사용하기보다는 꼭 필요한 몇 개만 자주 사용하고 있으시죠? 손님맞이 접시는 수납장에 넣어두고 꼭 필요한 몇 개만 꺼내서 사용하기 편한 곳에 놔두면 좋겠죠. 그렇다면 접시 스탠드 사용해보세요. 옆 공간이 뚫려 있어 통풍이 되고 밑과 뒤가 막혀 있어 다섯 개의 접시가 안정적인 수납이 가능합니다. 자주 사용하는 접시만 꺼내서 꽂아두고 싱크대 건조대 옆에 놔두면 그때그때 사용하기 편하고 접시꽂이가 필요 없다면 책상이나 테이블 위에 놔두고 자주 보는 얇은 책들을 꽂아두면 책상 정리도 깔끔해지고 찾기도 편해요. 거실 탁자 위에 놔두면 각종 고지서나 메모지 넣어주면 확인하기 좋아요. 이 제품은 소량의 접시나 책들을 보관하기 원한다면 추천합니다. 세 번째 제품은 조립식 이 단 수납 선반입니다. 예쁜 그릇이나 접시 등을 하나둘씩 사다 보면 공간이 부족하죠. 앞에 리뷰한 접시 스탠드로 꼭 필요한 접시는 빼놓고 쓰지만 수납장에 대충 넣어두면 정리가 안 돼서 사용하기가 더욱 힘드실 거예요. 그럴 땐 조립식 이 단 수납 선반을 사용해보세요. 제품을 꺼내서 분리하면 두 개로 이루어져 있고 조립식 조인트 두 개가 들어있으며 아래쪽에는 미끄럼 방지 처리가 되어 있어요. 수납장을 열고 조인트로 고정한 후에 두 개를 옆으로 놔두고 아래쪽과 위쪽에 그릇을 넣어두면 그릇을 가지런히 정리할 수 있고 수납장이 높으면 이 단으로 올린 다음 조인트로 양쪽을 고정시킨 다음 수납장에 넣어준 후 그릇을 넣어두면 삼 단으로 수납할 수 있어서 그릇을 더 많이 정리해서 넣어둘 수 있어요. 거실에서 티비 선반 위에 올려두고 미니 앰프나 작은 소품들을 넣어주기 좋고 책상 위에 올려두고 메모지나 소품들을 쌓아두기 좋아요. 이 제품은 수납할 공간에 넣어주면 활용하기 좋아서 추천합니다. 네 번째 제품은 다용도 정리함입니다. 소소하게 작은 물건들이 하나둘씩 쌓이다 보면 어느새 이리저리 흩어져 있어 정리하고 싶으시죠? 그럴 땐 다용도 정리함을 사용해보세요. 가로 삼십삼, 세로 십육 점 오, 높이 구 점 오 센티미터이며 다용도 정리함 안을 보면 총 여덟 개의 칸으로 나누어져 있는데 그중 세 칸은 칸막이가 있어서 세 개를 분리하면 큰 칸 세 개와 작은 칸 두 개로 분리되며 이동 시에 편하도록 손잡이가 있어요. 책상 위에 어지러진 물건들을 칸칸이 채워주고 물건 크기에 따라 칸막이를 제거하여 넣어주면 알맞게 딱 들어가요. 또한 거실에 어지러진 핸드폰 충전기나 선들도 칸 크기에 따라 넣어주면 깔끔하게 정리가 돼요. 주방에서 사용하는 오프너나 칼 등을 넣어주면 정리가 되고 이동 시에는 손잡이를 잡고 들어서 옮겨주고 서랍에 넣어주거나 틈새 공간에 넣어주면 돼요. 이 제품은 집안의 작은 물건들이 어지러져 있다면 추천합니다. 다섯 번째 제품은 싹스틱입니다. 커피 한 잔 마시다가 흰 옷에 커피가 튀어서 당황하신 적 있으신가요? 당황하지 마시고 싹스틱 사용해보세요. 일반적인 펜슬 모양으로 뚜껑을 개봉하고 아랫부분을 돌리면 투명한 고체 형태의 내용물이 나오며 반대로 돌리면 다시 들어가며 살짝 오렌지 향이 나요. 셔츠에 오염된 부분을 물티슈나 물로 적셔주고 싹스틱을 골고루 발라줍니다. 물티슈나 물을 묻힌 헝겊 등으로 오염 부분을 문질러 닦아내리면 되고 깨끗하게 지워지지 않는 부분은 가루세제나 식초를 살짝 묻혀 전체 세탁을 해주면 잘 지워집니다. 케찹이나 간장 등의 소스류나 커피나 주스 등 방금 묻은 음식물의 오염을 지우는 용도로 사용하시면 좋아요. 이 제품은 옷에 음식물이 튀어 당황하지 마시고 휴대용으로 가지고 다니길 추천합니다. 다음은 플러스 알파입니다. 다이소 조화 코너를 그냥 지나치시나요? 예쁘긴 한데 구매한 다음 어떻게 꾸며야 할지 모른다면 이렇게 하세요. 다이소에서 플라워폼을 구입해서 알맞게 잘라 화기에 넣어주세요. 오늘은 초승달 모양으로 만들어 볼 건데 미리 생화로 만들어 봤어요. 이런 초승달 형태를 다이소 조화로 만들어 볼까 합니다. 역시 라벤더처럼 가느다란 소재를 골라 형태를 만들어줍니다. 이쪽부터 곡선으로 구부려준 다음 꽂아주세요. 조화라서 곡선은 구부리면 돼서 생화보다 더욱 편하게 만들 수 있어요. 이쪽부터 아래쪽까지 꽂아서 초승달 모양으로 형태를 만들어준 다음 형태를 유지하면서 꽃을 꽂아주면 돼요. 다이소 조화 코너에서 마음에 드는 꽃을 선택해서 꽂아주면 되는데 카네이션과 들꽃으로 꽂아주었어요. 이제 가운데 부분에 focal point로 꽃을 꽂아주면 되는데 다이소 조화 코너에서 가장 내 마음을 사로잡는 그 녀석으로 꽂아주세요. 저는 거베라 꽃을 꽂아서 포인트를 주었어요. 마무리로 밑에 플라워 폼이 안 보이도록 잎소재를 꽂아주면 되는데 botanical 볼륨 부시로 꽂아 완성했어요. 다 꽂은 다음 한번 쳐다보고 부족해 보이는 부분에 추가로 꽂아주고 초승달형 꽃꽂이처럼 보이면 완성입니다. 어떤가요? 보기 좋죠? 생화 꽃꽂이와 비교해보니 각자 나름대로 멋이 있어 보입니다. 오늘은 초승달형으로 집안의 꽃장식을 해보세요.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